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경상북도 주택입니다. 경상북도 예천군 용궁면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이고요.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고 대지가 백이십일 점 육 평이고 주택 내부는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오래전에 지어졌지만 등기가 있는 시골집이고요. 내부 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합니다. 주택 내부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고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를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로 사백이 제곱미터 백이십일 점 육 평입니다. 그 앞쪽에 바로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마당까지 차량 들어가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주택은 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경상북도 예천에 위치해 있고요. 경북 예천군 용궁면 가야리에 있는 마당 넓은 시골집입니다. 토지는 대지 한 필지로 백이십일 점 육 평이고 앞에 도로, 지적도상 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주택은 십삼 점 삼 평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도 아주 오래전이죠. 천구백사십 년에 지어진 주택입니다. 하지만 토지 등기 있고 건물도 등기가 있고요. 주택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하나, 주방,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서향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주택 난방은 기름 보일러, 구두를 같이 쓰고 있고요. 수도, 수도도 상수도와 지하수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예천 용궁면 가야리라는 지역입니다. 예천 군청 기준으로는 왼편에 위치한 곳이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 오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시장이 있는 용궁 면사무소까지는 차량 오 분 거리고요. 예천 군청까지는 차량 십오 분 거리, 점촌 함창 아이씨까지가 차량 이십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 주변으로는 무덤은 있고요. 철탑은 없고 축사는 삼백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 도로폭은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차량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것부터 경계가 시작이 되고요. 지적도상 도로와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습니다. 여기 펜스가 있는데 이 펜스를 열고 차량을 넣으시면 되고, 그 펜스 앞쪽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이 부분까지 앞쪽 마당을 넓게 사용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오늘 주택은 현재까지도 매주, 매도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주택 앞쪽으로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택 가장 좌측에 이곳이 보일러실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토지가 있는데 이 부분은 살짝 경사도가 있고요. 경계는 영상 초반에 제가 보여드린 그 지적도를 같이 보시면서 비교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좌측에 이곳에 아궁이가 있는데 가장 좌측에 있는 이 방만 구들방으로 난방을 합니다. 옆쪽에 있는 수도가 공간이고요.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 지하수도 같이 쓰고 있는 곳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주택 내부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 외창도 수리가 되어 있고요. 주택 내부도 어느 정도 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곳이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화장실 욕실 공간이고요. 옆쪽에 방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시골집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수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특별히 보수할 부분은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 그러면 위쪽에 지붕 교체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자체마다 지붕 교체 보조금 또는 교체해주는 사업이 있기 때문에 일찍 신청을 하셔서 또 좋은 조건으로 어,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주택 소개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예천군 용궁면 가야리에 있는 시골집입니다. 아담한 시골집이고요. 토지주택 모두 포함해서 매매가는 사천만 원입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고요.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